네, 안녕하세요, 기돈유입니다. 일단 오늘은 한번 허드 적용하는 방법 알아보려고 하고 있는데요. 네, 지금 보시다시피 이거는 허드 이름이 안 뜨죠. 네, 이 허드는 지금 잉간님 요청하신 어, 뭐 브리아 허드인가 하는 거예요. 이것도 역시 때릴 때마다 뿅 이렇게 빨간색이 나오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다른 클래스, 다른 클래스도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네, 네 보세요. 네, 이렇게 다른 클래스 된다는 걸 보실 수가 있죠. 네, 그러면 튜토리얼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제가 다시 잘 알아왔습니다. 몇 번 실패 통해 가지고 네, 다 꺼주고요. 네, 일단 먼저 허드 적용하는 방법은 다 같이 A 허드를 복사해주시면, 아, A 허드가 아니지. 여기 보시면 그 제가 새로 이 웹사이트에 가가지고 전에 받은 허드를 열어주고 그것을 복사해줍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열어준 다음 역시 스크립트 들어가신 다음에 일단 그 애니메이션 커스텀 애니메이션 열어줍니다. 여기 보시면 그 animate cursor 엑스엑스 에프지비 컬러 뭐 어쩌고저쩌고 써져 있잖아요. 그 어떻게 하는 건가 했더니 보시면 여기 보시면 Crosshairs 가보시면 여기 모든 옵션 다 있어요. 여기에서 원하시는 거를 예를 들면 thick circle 한다고 해보세요. 저 같은 경우는 공구 번이잖아요. 일단 이거 켜져 있으니까 여기에서 공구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공구. 저 같은 경우는 이 그 때렸을 때 이백오십오, 때렸을 때 이백오십오 빨간색 이렇게 해준 다음에 보이게 하고, 그리고 안 때렸을 땐 다시 영 똑같이 하는데 투명도를 불투명도 영으로 하-, 해가지고 안 보이게 설정해 놓은 다음에 네, 게임을 열어줍니다. 네, 게임 로딩이 끝났습니다. 네, 지금 게임이 멈췄네요. 게임을 껐다 켜겠습니다. 네, 게임이 다시 켜졌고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거기 보시다시피 안 보이죠? 아주 좋은, 좋은 사인이에요. 과연 때리면 왜 안 보여? 왜? 왜 안 보이냐고? 어? 같이 알아가는 채널입니다. 네. visible이 꺼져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다시 visible 켜놓고 허드 reload reload 허드 scheme인가?
네, 허드 reload scheme을 하면 과연 네, 보시다시피 네, 됐습니다. 때릴 때 빨간색이 나오죠. 보세요. 보세요. 됐죠? 근데 지금 약간 까는 게 있으면 이게 그렇게 돼 있으니까 이거를 좀 시작할 때도 안 보이게 꺼지게 하겠습니다. 그럼 다시 reload, 허드 reload scheme을 해보면 네, 안 보이죠. 네, 그러니까 이렇게 적용하는 것입니다. 이거 잉간님의 요청으로 하셨, 했는데 뭐 재밌게 유익한 영상이 됐으면 하고, 저는 그리고 다른 허드도 제가 알아보고 지원을 해드릴, 알려드릴 테니까요. 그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허드 다운을 받아가지고 어떻게든 연구를 해가지고 추천 다음 튜토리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, 네, 다음에 봅시다.